생각하니까 막 어, 그냥 <laughs> 그런 마음이었어요. 그 다음부터는 제 입에서 나간 질문이라든가 대답이 시원찮게 나갔겠죠. 그때 임승택 사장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, 매주 목요일 날 콜마 공장에서 세미나를 합니다. 그 세미나에 가서 들어보면 제가 궁금한 게 다 해결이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느냐, 이렇게 저에게 그 권유가 있었어요. 근데 저도 그곳에 가겠다고 약속을 했어요. 그리고 그날 모임은 끝났어요. 근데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 기다리는데 일요일날 만나가지고 며칠 지나다 보니까 저는 까마득히 잊어버린 거예요, 그것을. 근데 수요일날 밤에 전화가 왔어요, 저한테. 그래가지고 제가 여보세요 그러니까 저 임승택입니다 그래요. 제가 그랬죠. 임승택이가 누구요? 완전 잊어버렸어요. 처음 뵙는 분이었으니까. 그러니까 일요일날 만났던, 아, 생각이 났다 해가지고 내일 제가 가야 될 장소가 어딘가를 알려주세요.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저 지금 광주에 일이 있어서 내려와 있습니다. 내일 같이 가시죠. 이렇게 그러는 거예요. 서울에서 광주까지 그 막연히 대답했던 임병구를 데리려고 온 거예요, 전날. 차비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왔나 몰라. <laughs> 하지만 그날 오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긴가민가 했던 제 마음이 동해서 원데이를 온 거예요. 와서 보니까 그 회사가 맞아요. 그 제품도 맞고요. 근데 저는 이 애터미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그날 원데이 세미나 오후 강의 중에 수익 구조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회사도 좋았고 제품도 좋았는데 회사에서 나에게 주겠다라는 마진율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사업을 결정하게 된 겁니다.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아침 오전부터 시작해서 쭉 강의를 들으셨는데 이 강의 중에 내 마음속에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드는 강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설사 제 강의가 다 끝나고 나서도 그런 마음이 안 들면 정말 이 애터미라는 기회를 놓친다라는 것은 아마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야, 나 그때 진짜 돈 벌 기회 있었는데, 이렇게 과거형으로 얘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애터미가 반드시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고 놓치, 안 하더라도 안 했으면 좋겠다. 그런 마음에서 석세스 아카데미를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. 원데이 세미나를 통해서 내 마음속에 요동이 없었다. 그러면 난 다 알아봤다라고 단정 지을 게 아니라 저희 애터미에서 한 달에 한 번 하는 석세스 아카데미에 오시면은 정말로 이 애터미의 가치를 이곳보다는 좀 더 느낄 수 있지 않겠는가. 그 세미나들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서 나도 한번 해볼까? 하는 마음만 들면 이 회사에서는 더 이상 바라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더 이상 뭘 내놔라, 어떤 조건이 있다, 어떤 방법이 있다, 다 필요 없습니다. 내 마음속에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할 수도 있겠는데, 이 마음만 들면 그 마음 하나 딱 부여잡고 이 마음이 한 달에 수천만 원씩을 벌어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의 노후까지 완벽하게 행복한 삶이 끝난다라고 보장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조건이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저도 그 수익 구조가 제일 마음에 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사업을 하겠다 마음을 먹고 그 날짜로 회사와 계약을 했습니다. 그때 회사가 저에게 부여해준 회원번호, 제 사업자 번호가 구백칠십칠 번입니다. 빠르죠? 근데 그 구백칠십칠 번이 회사가 출발하고 나서 근 일 년 만에 부여받은 번호예요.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천 명을 못 모으셨던 거예요. 그래서 그 회원번호를 가지고 광주까지 오는데 걱정이 태산입니다. 사업을 하기 위해서